안녕하세요. 마음의 서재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당신을 서서히 죽이는 피로세포입니다. 지은이는 이동환, 펴낸 곳은 쌤앤파커스입니다. 피로세포. 피로는 다른 질병들과 달리 명확히 정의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병원을 찾아도 몸에는 아무런 이상이 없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큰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봐도 특별한 원인을 찾을 수 없다면 세포를 의심해봐야 합니다. 항상 우울감을 느끼고 피곤한 상태가 지속된다면 우리 몸속에 피로세포가 얼마나 많은지를 알아야 합니다. 피로감이 심해졌을 때도 그냥 휴식만 취할 것이 아니라 내 몸에 어떤 영양소가 부족한지 먼저 파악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피곤하다는 말을 자주 하면서도 왜 피곤한지 그 원인을 찾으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단지 잠이 부족해서 영양소가 필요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남들보다 건강하고 젊게 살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하는 세포의 비밀이 이 책에 담겨 있습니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녹슬어가는 세포의 비밀. 활성산소의 존재가 처음으로 밝혀진 것은 천구백오십 년대 중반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활성산소의 험악한 심성을 알아차리지는 못했죠. 수십 년이 지난 후에야 활성산소의 심성을 알아차린 사람들은 활성산소와 전쟁을 치르기 위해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활성산소의 가장 큰 특징은 다른 분자를 공격한다는 것입니다. 활성산소 자체가 불안정한 상태의 분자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른 분자를 공격해서 자신이 안정되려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공격을 받은 분자는 마찬가지로 불안정한 상태가 되어 다른 분자를 또 공격합니다. 이런 현상이 도미노처럼 연결되면서 세포를 녹슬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런 과정을 우리는 산화라고 하고 이런 과정을 막는 것을 항산화라고 합니다.
어릴 적 어머니가 사과를 깎아주시면 저는 그걸 받아들고 맛있게 먹곤 했습니다. 껍질을 벗긴 사과를 들고 한 입씩 베어서 오물오물 먹다가 하얗던 사과의 색깔이 점점 누렇게 변해가는 것을 의아하게 생각했죠. 이렇게 껍질을 벗겨낸 사과를 공기 중에 놓아두면 색깔이 변하는 것도 일종의 산화 과정입니다. 그리고 새가 녹쓰는 과정도 산화 과정의 일종이죠. 이렇게 활성산소는 우리 몸 안의 모든 부분에서 작용하여 세포를 녹슬게 하고 혈관을 공격해 말랑말랑했던 혈관을 딱딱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활성산소의 가장 무서운 점은 그것이 디엔에이를 공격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학자들은 우리 몸의 디엔에이가 활성산소에 하루 칠만 번이나 공격을 받는다고 말합니다. 또 우리가 알고 있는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도 자체의 심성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엘디엘은 활성산소를 만나면서 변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변형된 엘디엘이 문제를 일으키는 것이죠. 엘디엘이 변형되면서 비극은 시작됩니다. 변형된 엘디엘은 동맥경화증을 발생시키는 주 원인이 되죠. 오늘날 많은 이들이 앓는 질병으로 알려진 동맥경화증, 암, 치매, 당뇨, 백내장, 파킨슨병, 아토피, 만성피로증후군 등 이백 가지 이상의 질병이 활성산소에 직접 또는 간접적인 영향을 받아서 발병합니다. 또 어떤 학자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질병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활성산소와 관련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렇다면 활성산소는 왜 생기는 것일까요? 활성산소와 인간의 관계는 필수 불가결한 악연입니다. 우리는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 세포의 공장을 가동하죠. 이 에너지를 발생시키는 과정에서 나오는 부산물 중 하나가 바로 활성산소입니다. 즉, 활성산소는 인간이 살아가기 위해 에너지를 발생시키는 과정에서 반드시 나오는 물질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 세포는 활성산소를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의 몸은 활성산소와 싸울 수 있는 항산화 방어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토마토와 당근이 몸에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 우리가 알고 있는 활성산소가 모두 나쁜 것은 아닙니다. 활성산소는 우리 몸에 일부 이로운 점도 있습니다. 그러나 현대인들의 문제는 활성산소가 과잉으로 발생하여 인체의 정상세포까지 공격한다는 것이죠. 활성산소가 많아지는 것은 우리가 먹는 음식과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에서부터 비롯됩니다. 활성산소는 우리가 음식을 먹고 숨을 쉬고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뿐 아니라 정신적, 육체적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도 아주 많이 발생합니다. 운동을 너무 격렬하게 해도 활성산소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적당한 운동이 몸에 좋은 것이죠. 또 우리가 먹는 모든 음식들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특히 인스턴트 식품은 활성산소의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뭐니 뭐니 해도 가장 많은 활성산소를 만들어내는 것은 바로 담배입니다. 흡연 때문에 만들어진 활성산소의 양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받고 담배를 피면 어마어마한 양의 활성산소를 몸에서 만들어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 외에 자외선, 방사선, 전자파에 의해서도 활성산소는 생겨나며 일부 약물 복용에 의해서도 생겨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활성산소가 발생하는 원인을 잘 파악하여 가급적 이런 환경을 피해야 합니다. 활성산소가 세포를 산화시키는 것을 막아주는 우리 몸의 중요한 시스템이 바로 항산화 방어 시스템입니다. 우리는 항산화 방어 시스템을 잘 가동해야 하죠. 항산화 방어 시스템은 몸에서 스스로 만들어지는 내부 시스템과 외부의 지원을 받아서 만들어지는 외부 시스템으로 나누어집니다. 내부 시스템에는 세포에서 스스로 만들어내는 여러 가지 효소들이 포함됩니다. 이런 효소들은 해독작용에 관여하여 활성산소의 독성을 없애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효소들이 우리 몸에서 원활하게 잘 만들어지도록 하기 위해서는 그 효소들의 원료가 충분해야 합니다. 효소의 원료는 우리가 섭취하는 영양소들입니다. 먼저 카로티노이드란 식물 과일의 색깔을 띠는 색소 물질을 통틀어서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색소 물질들은 신기하게도 우리의 몸속에서 항산화 작용을 해냅니다.
당근에 많이 들어있는 베타카로틴도 카로티노이드 중 하나입니다. 이 베타카로틴은 항산화 작용뿐 아니라 항암 작용에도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앞에서 한번 설명했던 물질인 라이코펜도 카로티노이드의 일종입니다. 라이코펜은 여러 연구에서 전립선암의 예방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라이코펜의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보여주는 사례가 있습니다. 이탈리아를 비롯해 지중해 연안에 있는 나라의 사람들이 미국 사람들처럼 똑같이 뚱뚱한데도 심장병에 덜 걸리는 이유가 무엇일까에 대한 집요한 연구 끝에 이 사람들이 즐겨 먹는 토마토 소스에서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토마토가 빨간색을 띠게 하는 라이코펜이 바로 그 이유였습니다. 이 성분은 물에 잘 녹지 않고 기름에 잘 녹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을 가했을 때 더 활성화되죠. 그래서 토마토를 기름에 살짝 데치거나 소스로 만들어 먹는 경우에 라이코펜 성분이 더욱 활성화되고 흡수도 잘 된 것입니다. 이탈리아 사람들은 독특한 토마토 조리 방법 때문에 항상 충분한 라이코펜을 섭취해왔던 것이죠. 내 피부를 되돌리는 마법. 사십 대 중반의 한 환자는 피부 트러블 때문에 진료실을 자주 들렀습니다. 수염이 자란 자리에 수십 개의 모낭염이 생겨서 좁쌀 같은 여드름이 생기곤 했죠. 항생제를 먹으면 사라지고 시간이 지나면 또 생기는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주기적으로 진료실을 방문해 항생제를 먹어야 하는 그에게 제가 해줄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비타민씨 고용량 요법을 알고 난 후 저는 그에게 하루에 비타민씨 구 그램을 복용할 것을 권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이 지났습니다. 항생제를 처방받으러 올 시기가 훨씬 지나서 나타난 그의 얼굴은 많이 좋아져 있었습니다. 그는 항생제를 먹지 않아도 조금씩 피부 염증이 좋아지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비타민씨를 계속 먹겠다고 다짐했죠. 이 일이 있은 후 저는 비타민씨의 효과에 대해서 조금씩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비타민씨는 면역력을 강화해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비슷한 시기 진료실을 찾은 오십 대 여성 환자는 늘 감기를 달고 살았습니다. 항상 기력이 없고 피곤했으며 감기에 잘 걸려서 감기약도 자주 복용했습니다. 최근에는 폐경기에 접어들면서 더 피곤한 것 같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녀의 피로감이 어떤 특정 질병과 관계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몇 가지 검사를 실시했습니다. 혈액 검사에서 간 기능과 갑상선 기능은 모두 정상이었으며 빈혈 소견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매우 불안해 보였고 밤에도 쉽게 잠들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두통이 자주 있었고 가끔 어지럽다고도 했죠. 저는 그녀의 세포들이 에너지를 제대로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을 것이라 추측했습니다. 그리고 동반되는 증상들로 보아 호르몬에도 미세한 불균형이 있을 것으로 생각되었습니다. 앞에서 살펴봤던 것처럼 호르몬의 불균형은 만성 피로의 중요한 원인이기도 합니다. 저는 먼저 에너지 발생과 관계 있는 모든 영양소를 충분히 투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주사용 마그네슘과 비타민 비군들을 수액에 섞었습니다. 그리고 주사용 비타민 씨를 섞어서 혈관을 통해 주사했습니다. 그리고 반응을 보아가면서 비타민 씨 용량을 서서히 올렸습니다. 추가로 먹는 비타민 씨 육 그램과 종합 영양소도 함께 투여했습니다. 그리고 강력한 항산화제도 함께 투여했죠. 그녀는 삼 주가 지나자 차차 활력을 찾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몸이 가벼워지고 밤에 잠을 잘 잘 수 있어서 훨씬 덜 피곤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더욱 재미있는 것은 주변 사람들이 피부가 너무 좋아졌다며 무슨 비결이 있느냐고 묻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그녀의 얼굴에는 윤기가 흘렀고 피부가 뽀얗게 좋아 보였습니다. 이렇게 비타민씨 치료를 하다 보면 피부가 좋아지거나 얼굴이 뽀얘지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비타민씨의 작용은 너무나 다양합니다. 특히 비타민씨는 콜라겐을 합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를 증명하는 실험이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실시되었습니다. 과학자들은 인간의 결합 조직을 실험실에서 배양시켰습니다.
배양시키는 과정에서 비타민씨를 접촉해 배양된 조직은 비타민씨 없이 배양된 조직보다 콜라겐 성분이 여덟 배나 증가한 것을 확인했죠. 그 후 이천 년에 콜라겐의 원료가 되는 프롤린과 라이신을 연결해주는 효소 작용에 비타민씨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논문이 발표되었습니다. 콜라겐은 피부의 결합조직 중 대표적인 조직이며 상처를 치유하는 데 반드시 필요합니다. 비타민씨는 콜라겐을 많이 만들게 도와주어서 피부에 탄력이 생기게 하고 상처가 빨리 아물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비타민씨는 피부 미백에도 도움을 줍니다. 피부에는 멜라닌이라는 색소 성분이 있죠. 이 멜라닌은 피부의 색을 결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피부는 멜라닌이 많으면 검은색을, 멜라닌이 적으면 흰색을 띠게 됩니다. 이 멜라닌은 티로신이라는 아미노산이 여러 가지 화학 반응을 거쳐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비타민씨는 이 티로신의 화학 반응을 방해해 멜라닌 생성을 억제합니다. 그래서 비타민씨를 오래 먹다 보면 피부가 뽀얘지는 것이죠. 이런 이유로 미백을 위한 화장품에는 비타민씨를 함유한 제품들이 많은 것입니다.